영원한 천국 제2부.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약속들은 우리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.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70인에게 제한적인 사명을 맡겨 보내신 적이 있습니다. 70인이 전도 활동을 잘 마치고 기쁨에 차서 돌아왔을 때 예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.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. 천국은 우리가 영원히 거할 곳입니다. 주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인들은 천국으로 들어갈 것입니다. 속량된 영혼 모두가 천국에 있게 될 것입니다. 주 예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약속하셨습니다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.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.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. 지금 주 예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시면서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처소를 준비하고 계십니다. 천국은 우리의 이름이 새겨질 곳입니다. 그곳은 우리가 영원히 거할 처소, 곧 있을 곳이고 집이고 방입니다. 그러한 복된 곳에 우리가 영원 무궁토록 거하게 될 것입니다. 우리를 위해 처소를 준비하시는 분은 주 예수님이십니다. 예수께서 준비하시는 그곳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곳보다 장엄할 것이고 우리에게 큰 복이 되도록 설계되어 있을 것입니다. 계시록에서는 천국을 세 가지 방식으로 묘사합니다. 첫째, 천국을 장막으로 표현합니다. 천국에서는 하나님과 끊임없는 친교를 나누며 살기 때문입니다. 둘째, 천국을 성벽에 에워싼 새 예루살렘으로 표현합니다. 안전한 성 안에 사는 것처럼 완벽하게 보호받으며 살기 때문입니다. 셋째, 천국을 생명수의 강이 흐르는 큰 정원으로 표현합니다. 필요한 모든 것을 완벽히 공급받으며 살기 때문입니다. 천국은 낡아지지 않는 곳입니다. 우리 몸 역시 그러한 성격에 걸맞게 바뀔 것입니다. 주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날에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실 것이고 썩지 않을 몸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. 고린도전서 15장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형제들아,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. 보라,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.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.
마지막 날에 부활한 몸이 영원한 천국으로 함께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교회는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. 그 교회의 일원이 되시지 않겠습니까?